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하면 은혜가 됩니다. 창세기 18장 1절에서 5절 눈을 들어보다. 복음, 제자, 소명을 묵상하는 토요일입니다. 복음을 아는 것이 복이지요. 복음을 아는 것은 본다는 것이요. 복음을 알지 못하는 것은 볼 것을 보지 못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정확히 보지 못하여 고생할 때가 있지요. 표지판을 잘못 보아 돌아갈 때도 있고요. 버스 번호를 잘못 보고 다른 곳으로 갔다가 돌아오기도 하지요. 볼 것을 정확히 볼 수 있음이 복이지요. 유대인 회당에서 이번 주 안식일에 읽는 성경은 창세기 18장에서 22장으로 제목은 그가 보다입니다. 아브라함이 꼭 볼 것을 보는 복을 받은 이야기지요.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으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 그가 장막문에 앉아있다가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가서 영접하여 몸을 땅에 굽혔더라. 아멘. 여호와께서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셨을 때에 아브라함은 보는 눈이 있었기에 달려가서 몸을 굽히어 영접하고 최고의 음식으로 대접하였습니다. 최고의 음식을 대접받은 여호와 하나님은 불임이었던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임신할 것이라는 놀라운 복의 말씀을 하셨고, 죄악이 넘쳐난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심판의 말씀도 살짝 알려주었습니다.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신 여호와 하나님을 보는 눈이 있었기에 받은 아브라함의 복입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불임인 사라를 통해 이삭이 태어났고, 이삭이 장성하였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명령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였던 아브라함은 명령대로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번제로 드릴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수양을 또 보았습니다. 13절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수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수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브라함은 보는 눈이 탁월하였습니다. 눈을 들어 살펴볼 때 뿌리 수풀에 걸려있는 한 수양을 보고 그 수양을 이삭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지요. 보는 눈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수양만 본 것이 아닙니다. 더 큰 것도 보았지요. 아브라함은 믿음의 눈까지 열려 믿음으로 메시아를 보는 눈까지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드린 모리아 산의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예비하신 메시아를 보여줄 것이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은 여호와의 산에서 메시아를 준비하리라 부르기도 했지요. 믿음의 눈이 열려 여호와께서 준비하신 메시아를 볼 수 있는 눈이 있었으니 얼마나 복된 눈입니까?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을 보는 복을 사모하길 바랍니다. 아멘. 주님, 보는 눈을 주옵소서. 주님이 예비하신 복을 보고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보고 예수님의 손길을 보는 눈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눈이 열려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믿음의 눈을 열어주소서. 둘째, 내일 주일입니다. 온전한 예배자가 되게 하소서. 찬송은 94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하나님 신뢰하세요. 이끄실 것입니다. 아멘.